안녕하세요. NYKB 회원 여러분. 이월 와썹 NYKB 영상에서는 사월에 있을 NYKB 학회 관련 안내를 하고자 합니다. 엔아이케이비는 매년 봄에 학회를 개최해 왔는데요. 이번 NYKB 학회도 작년과 같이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특별히 올 학회는 사월 십칠일과 십팔일 이틀에 걸쳐 세 시간으로 진행 시간을 대폭 줄여 집중력을 높이고 회원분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지실 수 있는 유익한 세션으로 열심히 기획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이번 학회에서 발표하실 NYKB fellowship 지원자를 이월 이십이일부터 모집할 예정입니다. 구두 발표자 및 포스터 발표자를 각각 세 분씩 선정할 예정이며 구두 발표자분은 오백 불의 상금을, 그리고 포스터 발표자분은 일 위부터 삼 위까지 각 오백 불, 삼백 불, 백 불의 상금을 수여합니다. 또한 포스터 발표에 지원해 주시는 선착순 이십여 분에게는 삼십 불 상당의 아마존 상품권을 드립니다. 구두 발표자 선정은 NYKB 홈페이지를 통해 회원 여러분의 투표를 통해 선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과 지원을 부탁드립니다. 와썹 엔아이케이비에서는 지난 십이월부터 각각 테마를 가지고 여러 박사님들을 인터뷰해 왔는데요. 이번 이월 영상에서는 국내 기업에 취업하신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알버트 아인슈타인에서 postdoc을 하시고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연구 중이신 한승훈 박사님을 모시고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승훈 박사님. 저는 오늘 인터뷰를 진행할 노다은이라고 합니다. 우선 간단하게 박사님 소개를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승훈이라고 합니다. 그 이천십팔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 년 이월까지 알버트 아인슈타인에서 닥터 울리치 스테이, 스테이르 랩에서 이제 postdoc으로 지내고 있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부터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들어가서 예, 열심히 이제 살고 있는 중입니다.
많은 분들이 국내 기업 취업에 관심이 많은 만큼 오늘 다양한 측면에서 박사님께 질문을 해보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어떤 연구를 하고 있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물론 그때 어, NYKB 취업 설명에서도 예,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에 대해서 이제 많이 컨택하신 분들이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우선 이제 위탁 생산을 목적으로 이제 만들어진 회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위탁 생산을 넘어서 이 C, 씨엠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더 넓혀서 씨디오, Contract Development Organization 이제까지 이제 넓혀가고 있는 실정입니다.
여기서 이제 저는 이제 씨디오 개발 파트에 이제 몸을 담고 있는데요. 씨디오 개발 파트는 세포주, 이제 저희는 이제 주로 항체 어, 치료제를 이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이 항체 치료제를 위한 이제 세포주 개발부터 이제 완제품 생산까지 이제 전반적인 프로세스를 이제 완성시키는 그런 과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그 중에서 이제 항체, 어, 항체의 이제 생리 활성 효능 평가와 이제 그리고 다른 파트로의 기술 이전 또는 이제, 어, 고객사로의 이제 기술 이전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생리 활성 평가뿐만 아니라, 어, 항체 생산 공정 중에 불순물이 여러 가지가 생기게 되는데, 그런 불순물들을 측정함으로써 항체의 순도를 평가하는 이제 그런 작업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회사에서 연구 주제는 어떻게 정해지는지도 궁금한데요.
연구 주제가 이제 연구 논문, 아주 많은 분들이 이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연구 논문과도 이제 관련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는 이제 삼성이 이제 추구하는 바는 이제 고객사가 이제 의뢰하는 것들에 대한 항체 의약품 생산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현재, 어, 구체적인 연구 주제나 논문 같은 것들이 아직 좀 미흡한 실정입니다. 왜냐하면 고객사가 어, 원하는 방향대로만 이제, 어, 해주는 수밖에 없는 그런 실정이라 가지고 약간 조금 제약이 있긴 합니다. 근데 하지만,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도 이제 조금 더 확장, 확장을 통해서, 어, 연구 개발 쪽으로 이제 지-, 진행을 한다고 하니까 이제 그때쯤 됐어야지만 옛날 포닥이나 이제 박사 때처럼 주제를 선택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이제 그거를 논문화시키는 그런 작업이, 어, 진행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드릴 질문들은 업무적이기보다는 회사 생활 관련 측면에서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무래도 포닥으로 연구실에서 연구하는 것과 회사에서 연구하는 거는 큰 차이가 있을 것 같은데요. 회사 생활에 적응하기는 어렵지 않으셨나요?
아, 많은 분들이 참 이런 생각을 많이 가지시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저도 처음에 이제 지원을 하게 될 당시에, 어, 아, 내가 이제 정말 아카데미에 있다가 인더스트리, 인더스트리에 가갖고 잘 적응할 수 있을까? 많이 다르다던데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 또한 이제 실제로 저 알고 지낸 교수님들도 아카데미아 인더스, 인더스트리는 되게 다르다라고 해서 적응이 좀 어려울 것이다라고 좀 많이 조언을 들었었는데, 사람은 이제 또 적응의 동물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다 적응이 다 된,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 기본적으로. 처음에는 이제 뭐 많은 다른 환경이라든지 이제 저희가 이제 포닥 때나 이제 박사 때 썼던 용어들, 이 용어들의 차이에서 오는 그 여러 가지 괴리들, 그리고 이제 일과 일뿐만 아니라 이제 석, 석박사 때랑 이제 postdoc 때는 이제 연구를 하고 이제 논문화 시키는 작업이 이제 주를 이뤘다면, 이제 회사를 들어오게 되면 여러 가지 그런 뭐 연구도 연구겠지만 실험도 실험이고 여러 가지 이제 다른 업무들이 되게 많아요. 그리고 뭐, 뭐, 뭐 문서 작업이라든지, 그래서 이제 뭐 그런 것들에 이제 되게, 어, 서 오는 그런 전공과의 괴리의 차이 같은 것들이 처음에 되게 많이 이제 실감이 와, 와닿아서 아, 이거 참 선택이 역시나 뭐 그렇구나, 뭐 별 수, 별 수 있나라고 이제 생각, 생각을 하다가 이제 계속 생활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직장 동료들이 여러 가지 도움도 주고 하는 바람에 이제 저는 그래도 이제 잘 적응해서 지금, 지금은 현재 잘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전반적으로 회사 분위기는 어떤가요?
이제 많은 이제 postdoc, 미국에서 postdoc 하시는 분들이 한국 조직 생활은 이제 되게 좀 엄격하다, 출퇴근 시간 여섯 시 칼퇴근 이런 거 따위는 없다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처음에 저도 그런 줄 알았어요. 그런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좀 프리하다고 좀 느껴졌습니다. 물론 뭐 조직 생활이 되게 이제 좀 딱딱하긴 하지만 출퇴근 시간에 있어서는 저희는 삼성 바이오로직스는 유연 근무제라는 걸 이제 선택을 하기 때문에 주 사십 시간만 채우면은 뭐 어, 언제든 뭐 퇴, 출퇴근 뭐 알아서 이제 해도 되는 약간 그런 시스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뭐 되게 뭐 야근이라든지 뭐 추가 업무, 물론 좀 바쁠 때는, 일이 바쁠 때는 이제 기간 내에 완수해야 될 일이 많을 때는 그렇게 어 야근 같은 것들이 많긴 하지만 뭐 기본적으로 저는 뭐 여덟 시간 정도를 일을 게, 이제 계속 하고 있습니다. 물론 바쁠 때는 뭐 열 시간도 하긴 하지만 그런 것들은 뭐 그런 거에 있어서는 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러면 직급이나 급여 같은 건 어느 식으로 정해지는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어, 직급이라든지 급여 같은 것들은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저도. 왜냐하면 어, 그러니까 제가 받는 돈밖에 모르거든요, 저는. 남들한테 물어보면 그런 것도 이제 어, 회사, 회사 차원에서 이제 금지되고 있고 그런 거라서. 그리고 이제 직급도 되게 이제 많이 단순, 단순화돼 있어요. 에스 원, 에스 투, 에스 쓰리 네, 네 직급밖에 없어가지고 직급도 되게 단순화돼 있고, 그리고 뭐 거기서 오는 뭐, 뭐 연, 연차? 뭐, 뭐 이런 것들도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뭐 저는 이제 주는 대로 받았기 때문에 그것밖에 잘 모르겠어요. 구체적으로 대답해 드릴 수가 없어갖고 죄송합니다.
아, 그럼 서로 연구원들끼리는 존칭을 어떻게 하나요? 그냥 연구원님.
어, 저희는 일반적으로 이제, 어, 파트의 이제 리더가 아니게 되면은 이제 나이가 많든 적든 모두 이제 프로라는 명칭을 통해서 뭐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위해서 그렇게 프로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승훈 프로, 승훈 프로라는 말을 되게 많이 듣고 있습니다.
요즘 취업하는 과정에서부터 쉽지가 않은데요. 박사님께서의 취업 과정을 공유해 주시면 도움이 마- 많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 취업 진행 과정은 어떠하셨는지, 예를 들면 자소서 준비 아니면은 인터뷰 과정은 어땠는지 궁금합니다.
아, 이천십구 년에 어, 삼성 바이오로직스와 엔아이케이비가 공동으로 주최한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채용 설명회라는 게 있었습니다. 채용 설명회를 하면서 이제 그때 실제 채용으로 이렇게 이어지는 그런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제 그때 지원서를 작성하게 됐는데, 지원서는 이제 구체적으로는 뭐 연구가 이제 주된 방향을 이루었던 것 같고, 그리고 뭐 성격의 장단점이라든지 개인적인, 지극히 개인적인 것들을 이제 적는 것들, 이제 그런 항목이 있었던 것 같은데 구체적으로 기억은 나진 않지만 지금 와이, 지금 와이프의 도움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뭐 중구난방으로 막 써놔 놓으면은 이제 와이프가 조금 더 자기가 이제 비전공인 입장에서 읽어보고 이게 좀 이해가 안 된다라는 것들을 고쳐주는 그런 과정을 통해서 어, 자기소개서나 뭐 이런 것들은 어, 자기 혼자만 보지 말고 남들도 이렇게 같이 공유해서 보는 게 가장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거기서 이제 어쨌든 자소서를 내고 합격이 됐, 이제 뭐 면접을 진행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 채용 설명회 당일에 이제 어, 인사팀 상무님과 이제 면접을 봤었어요. 어, 약간의 이제 전공, 전공을 뭐 했냐 정도만 물어보시고 이제 자, 자기 이제 자기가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를 생각하는 방향과 삼성 바이오로직스 앞으로 나가야 되는 그런 방향만 이렇게 계속 저한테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해주셨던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는 그냥 계속 이제 듣고만 있었습니다. 뭐 잘할 수 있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까지만 하고. 그리고 이제 그렇게 이제 시간이 지나고 이제 어, 전화 면접을 했었습니다. 이제 미국에 있었을 때 전화 면접을 했었는데 그때는 이제 씨디오 팀 상무님과 이제 전화 통화를 했었는데 역시나 이제 인사팀 상무님과 약간 비슷하게 이루어졌던 것 같아요. 어, 이제 전공은 뭐 했는지에 대해서 물어보고 이제 그때는 이제 씨디오 부서가 뭘 하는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이제 저한테 설명을 해주셨던 것 같-, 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제가 이제 한국에 이제 개인적인 사정으로 잠깐 들어갈 일이 있었는데 이제 그때 이제 갑자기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 임원 면접을 봐야 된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임원 면접을 갔다가 근데 이제 또 실무 면접을 갑자기 또 봐야 된대요. 그래서 이제 또 실무 면접 가서 이제 간단하게 프레젠테이션을 하고 뭐 질문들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지-, 질문들은 아무래도 어, 회사다 보니까 이제, 어, 자, 내가 연구했던 거를 어떻게 상용화 시켜가지고 돈을 벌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해서 이제 되게 많이 여-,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그때 어버버했죠. 뭐 그렇게 생각해 본 적도 없으니까. 뭐 그렇게 뭐 이제 뭐 진행, 진행이 돼서 아, 망했네라고 이제 생-, 좀 생각을 했, 했었고, 그리고 이제 임원 면접에서는 뭐 개인적인 인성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뭐 조직 생활은 어떻게 할 것인가, 그리고 옛날에 조직 생활은 어떻게 했냐, 있는 생각 그대로 말씀을 드렸고, 뭐 그러다 보니까 뭐 갑자기 합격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라고 해가지고 그냥 바로 짐 싸서 떠났죠. 이제 미국, 미국에서 한국으로 짐 싸서 떠났습니다.
네, 그러면 이 부분을 기억하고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긴 대학원 과정과 포닥 과정을 거치다 보면 회사 지원 시 나이가 좀 걱정될 수 있을 텐데 박사급 채용에 있어서 나이가 실제로 중요한가요?
이제 와서 보니까 뭐 크게 그렇게 좌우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뭐 저도 나이가 적게 들어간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그리고 이제 저보다 나이가 조금 더 많으신 분들도 이제 그냥 뭐 오시는 걸 봐서는 그렇게 크게 나이가 좌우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나이보다도 어, 자기가 뭘 했는가가 이제 가장 기업에서 이제 우선시 여기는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어, 포닥 때, 어, 석박사 때, 포닥 때 이제 leukemia, 이제 백혈병을 공, 공부를 했었는데, 백혈병과 지금 생각해 보면 백혈병과 지금 이제 항체 치료제 생산하는 바이오로직스와는 전혀 맞지가 않아요. 전혀 맞지가 않은데, 그래서 이제 가만히 생각해 보면 어, 옛날에 석박사랑 이제 포닥 때 이제 했던 그런 이제 항체를 생산하는 그런 이제 procedure를 이제 많이 경험해 본 적이 있다라는 것과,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뭐 분자 생물학적 테크닉 같은 것들이 이제 삼성 바이오로직스에서는 그래도 뭐 약간 이제 쓸모가 있을 것이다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저를 뽑았다라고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리고 이제 주변에서도 이제 많이 이제 포닥이라든지 이제 박사 끝내고 이제 갓, 어, 박사 끝낸 이제 사람들이 들어오는 것을 보면 되게 이제 전공 적합 일치도가 되게 중요한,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현재 뭐 들어오신 분들을 보면 뭐 항체, 항체를 전자 저, 이제 전공으로 이제 공부하신 분도 계시고, 뭐 백신을 공부하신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되게 이제 항체 쪽으로 이제 많이 이제, 어, 박사들이 많은 것 같은 걸 봐서 정말 그런 전공 적합성이 가장 이제 중요하지 않나라고 이제 생각을 합니다. 나이는 크게 뭐 중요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제 생각으로.
그 전공 적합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말은 회사에서 연구원을 뽑을 때 원하는 전공 및 특기가 구체적으로 정해져 있다는 뜻인가요?
네. 저도 이제 저 친구가 이제 많이 이제 취업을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많이 이제 접해 갖고 들어봤었는데, 뽑을 때 나는 어떤 사람 뽑겠다라고 이제 지원 그 회사에서 공고를 내잖아요. 그렇게 보면은 이제 여러 가지 뭐 전공이라든지 뭐 원하는 전공이 적혀 있을 거라고요. 난 뭐 분자생물학 뽑을래, 아니 뭐 면역학 뽑을래, 이런 것들이 이제 다 정해져 있고, 그리고 이제 되게 이제 회사 사이트를 들어가 봐도 어떤 뭐 파이프라인 같은 것들이 다 이제 어느 정도는 다 이제 보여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이제 다른 고객사들과 컨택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들어가 보니까 파이프라인이라고 잘 정리되어 있더라고요. 회사에서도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이제 자기가 맞는 그런 것들을 찾아가지고 집어넣게 되면은 이제 가장 베스트가 되겠죠.
네, 그 박사님께서 이제 포닥 시절에 앞으로 무엇을 할지 이제 고민을 하시잖아요. 진로 결정 고민을 하셨을 때 국내 회사 취업을 결정하게 된 계기가 궁금하거든요.
네.
특별한 이유가 있으셨나요?
이제 새로운 것들을 조금 더 배워서 진짜로 이제 어, 이런 연구뿐만 아니라 실제로 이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어, 그런 뭐 방법을 좀 찾아보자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이제 우선 의약품 세계에 좀 뛰어들어 보게 되었죠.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이제 이제 와이프가 다시 국내로 복귀해야 된다는 그런 게 되게 많았었어요. 그게 가장 크리티컬하게 작용을 했던 것 같은데, 와이프가 이제 육아휴직을 받아가지고 이제 미국에 건너온 거라서 일 년 뒤에 이제 들어가야 될 형편이 되었고, 그래서 이제 따로 살 수는 없다라는 게 이제 결정이 되어가지고 어쨌든 같이 살자라는 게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합의가 된 거죠.
네, 그러면 취업 과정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사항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박사님만의 꿀팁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음, 우선 뭐 전공 적, 적합성 이런 것들은 뭐 그 다음 이야기고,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자신감과 도전이 아닐까 싶습니다. 나는 어 뭐 이렇게 뭐 어떻게 뭐 좋은 논문을 못 내서 취업을 할 수가 없어. 뭐 나는 뭐 어떻게 해서 취업 안 될 거야. 안 뽑아줄 거야. 이렇게 생각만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좀 제 생각에서는 조금 좀 잘못된 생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인더스트리에 가야 되겠다라는 그런 명확한 목표가 서시면 우선 여러 가지를 지원을 하셔가지고 어떤 피드백을 받아보시는 것도, 그리고 나름 피드백 뭐 받는 것도 많거든요. 이렇게 지원을 해보다 보면 그런 것들을 많이 접하시고 하다 보면은 조금 조금 더 내공들이 막 쌓이고 쌓이면서 이제 궁극적으로 이제 자기가 원하시는 그런 방향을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자신감과 그리고 이제 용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긴 인터뷰 자리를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승훈 박사님, 끝으로 국내 기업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해주세요.
근데 국내 기업이 그렇게 뭐 예전, 예전만큼 또 소문만큼 그렇게 빡센 그런 분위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이제 있는 부서를 생각을 해봐도 그래서 뭐, 뭐 집에 보내주질 않더라 이런 것들은 좀 옛말인 것 같고, 어, 이제 어, 그런 말이 있잖아요. 뭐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이제 뭐 워라밸을 많이 이제 중시하는 그런 풍토로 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뭐 그런 것들에 대해서 뭐 어려움과 두려움 같은 것들은 느끼지 않고 자유롭게 국내 기업으로의 취업을 진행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사님. 앞으로도 좋은 연구로 찾아뵐 수 있기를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박사 또는 포닥 과정 이후 진로를 어떻게 할지 고민이 많으신 분들, 저희 이전 영상에서부터 앞으로의 영상까지 도움이 되고자 다양하게 준비하고 있으니 많이 시청해주세요. 저는 그럼 다음 달에 다시 인사드릴게요.